증여는 아들이 받았을 때 항상 아들이 증여세를 낼까요? 증여를 한 사람은 어머니인데요. 어머니가 증여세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여세를 아끼기 위해서 부담부 증여를 하겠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부담부 증여는 그야말로 채무를 부담하면서 증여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재미있는 사례를 볼게요. 아파트를 증여받은 사람은 아들인데요. 어머니가 증여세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동산을 증여받았는데 인수한 채무가 더 많은 경우 누가 증여세를 내게 될까요? 어머니 소유 아파트를 증여받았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면서 증여 당시에 시가가 20억 원이었어요. 전세금은 15억 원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은행 대출이 7억 원이 있었어요. 이런 사례가 실제로 부동산의 가격이 급변하는 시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을까 싶지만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이 사례에서 어머니는 자녀에게 이전한 채무 22억 중에 아파트 시가를 초과한 2억 원에 대해서는 오히려 어머니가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사례자는 아파트 시가보다 더 많은 채무를 인수했어요. 따라서 아파트 시가 20억 원보다 채무액 22억 원이 더 많아요. 갚아야 될 게 더 많은 거죠. 따라서 수증자가 인수한 채무액이 증여재산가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해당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오히려 증여자가 이익을 받기 때문에 증여한 엄마한테 증여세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어머니는 실질적으로는 수증자가 되는 거죠. 어머니는 증여재산가액을 초과한 채무 2억 원을 수증자인 자녀가 변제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이익을 본 거예요. 어머니는 아파트 시가에 해당하는 채무액을 이전했으므로 아파트 시가에 해당하는 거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해당이 되고요. 아파트 시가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야 되는 경우죠. 그림으로 보면요. 부동산이 이렇게 급변하는 시기에는 이 채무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자녀가 대신 사준 경우예요. 그렇게 보면요. 채무가 전체적으로 22억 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시가는 20억 원에 해당돼요. 이 시가에 해당하는 부분은 대가를 받고 이 해당 집을 양도 인수했기 때문에 대가관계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냅니다. 채무를 인수한 증여기 때문에 부담부 증여지만 자녀의 경우에는 이익이 없기 때문에 증여세를 납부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머니의 경우에는 이 채무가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어머니가 자녀에게서 이익을 봤다고 보는 거죠. 알수록 돈이 되는 부의 설계에서 내용을 자세히 참고할 수 있습니다.